자, 육십 번입니다. 다음 중 적절한 것은 정답은 사 번. 일 번입니다. 자, 쭉 읽어보시고, 자, 네 번째 줄 보시면 혐의 사실과 무관한 이상 그랬죠. 자, 그랬다면 별도의 영장을 발부받지 않고 압수한 녹음 파일은 당연히 증거 능력이 없겠죠. 틀렸습니다. 자, 사 번. 사무실 등 외부로 반출하여 해당 파일을 압수수색할 수 있도록 영장에 기재가 되어 있을 때에 반출할 수 있는 겁니다. 아, 기재가 되어 있지 않더라도 틀렸죠. 자, 삼 번. 압수물 목록은 가장 기초가 되는 자료이기 때문에 밑에 특정되어 있어야 되고 수사기관은 이를 서면으로 어, 교부해야 되며 파일 형태로 복사해 주거나 이메일을 전송하는 방식으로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틀렸네요. 사 번 입증 책임은 당연히 검사가 집니다. 자, 육십일 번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 번입니다. 일 번 영장을 집행할 경우 현장에서 현장에 없거나 발견할 수 없어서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면 영장을 제시하지 아니한 채 압수수색하더라도 위법한 것은 아니죠. 자, 이 번 접근 권한의 갈음에서 발부받은 그 영장의 효력은 어, 이메일 서비스 제공자 해외 서버 및 해외 서버에 경유하는 저장 매체 정보에도 당연히 미치죠. 틀렸습니다. 해외 밑줄, 해외 밑줄. 자, 유관 정보를 문서로 출력하거나 복제하는 일련의 과정은 전체적으로 하나의 영장에 기해서 압수수색의 일환으로서 해당될 수 있습니다. 자, 암호화된 파일을 복제화하는 과정도 전체적으로 압수수색 과정의 일환에 포함되기 때문에 이 복호화할 때도 당연히 참여권을 보장해 줘야만 됩니다. 육십이 번 옳지 않은 것은 사 번이죠. 일 번입니다. 자, 영장의 사실 자체와 직접적으로 연관된 물건에 한정되지 아니하므로, 않으므로 기본적 사실관계가 동일한 범행 또는 동종 유사한 범행과 관련이 있다고 의심할 만한 상당한 이유가 있는 범위 내에서는 압수를 실시할 수가 있습니다. 이 번 여관 음식점 기타 야간에 공중이 출입할 수 있는 장소는 공개된 내 시간 내에 한하여 한다는 야간 집행의 제한을 받지 않죠?
자, 이 번. 자, 대마를 발견했습니다. 자, 현행범 체포하면서 대마를 압수했는데 석방하고도 사후 영장을 발부받지 않았다면 당연히 이것은 증거능력이 부정되죠. 자, 사 번. 현행범 체포 현장이나 범죄 장소에서 소지자 등이 임의로 제출한 물건을 영장 없이 압수할 수가 있다. 있다. 다만 이 경우에 검사나 경찰은 사후에 영장을 받아야 한다. 이백십팔 조에 해당되는 임의제출물 같은 경우는 사후 영장이 필요 없어요. X. 육십삼 번 옳지 않은 것은 삼 번입니다. 자, 일 번 공소제기 후죠. 어, 수사법원 외의 지방법원 판사에게 영장을 청구해서 받은 영장에 기해서 압수수색을 하였다면 적법 절차에 따르지 않은 거죠. 그래서 증거를 쓸 수가 없습니다. 자, 외부에 반출하는 경우, 자, 외부에서, 어, 저장 매체나 복제본에 대하여 압수수색이 허용되는 예외적인 경우에도, 어, 전, 혐의 사실과 관련된 전자정보와 무관한, 무관한 정보를 출력하는 것은 원칙적으로 위법한 수집, 위법한 압수수색에 해당되기 때문에 허용될 수가 없는 것이죠. 자, 삼 번 서명만 있고 날인이 없어요. 당연히 적법하지 않겠죠. 자, 사 번. 자, 유류물건 그리고 소유자, 소지자, 보관자가 임의 제출한 물건 이백십팔 조에 따라서 영장 없이 압수할 수 있습니다. 육십사 번 옳지 않은 것은 사 번입니다. 자, 일 번. 자, 무관한 별개의 영장, 무관한 별개의 증거를 영장 없이 압수를 한 후에 환부하고 후에 임의 제출받아 다시 압수했을 때 검사가, 어, 의, 합리적 의심을 배제할 수 있을 정도로 증명해야 되는데 증명하지 못한다면 증거능력이 인정될 수가 없죠. 이 번. 지문 채취가 적법하게 이루어졌다면 이러이러하더라도 위수 중이라고 볼 수가 없다는 것이 판례죠. 삼 번. 몰수 선고가 없어서 압수 해제에 간주된다 하더라도 물품 압수가 필요하다거나 몰수 가능성이 있다면 다시 압수할 수도 있습니다. 압수 후에 환부 청구권을 포기한다는 의사표시를 하면 환부 의무가 필요적으로 면제가 됩니까? 그건 아니죠.
소멸되는 것도 아닙니다. 육십오 번 옳지 않은 것은 사 번입니다. 일 번 구체적 개별적 연관관계. 혐의 사실과 단순한 정동 유사범행이라는 것만 갖고서는 관련성이 있다고 할 것은 아니죠. 자, 인적 관련성은 필요적 의무적 공범 다 포함된다 했습니다. 삼 번 첫 페이지와 혐의 사실 부분만을 보여주고 나머지는 보여주지 않아요. 자, 그랬다면 이는, 이는 충분히 알 수 있도록 제시한 것이라고 볼 수가 없겠죠. 사 번 아닌 자로부터 영장 없이 압수한 물건, 이것은 유죄 증거로 쓸 수가 없지만 동의하였다면 증거능력이 인정된다. 아닙니다. 인정되지 않습니다. 이백십팔 조 위반이죠. 여기 이백십팔 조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소유자, 소지자, 보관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아닌 자라고 하는 것은 이백십팔 조 규정에 어긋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영장 없이 했다면 유죄 증거로 쓸 수가 없는 것이고 동의했다 하더라도 마찬가지다, 이런 말입니다. 육십육 번 옳지 않은 것은 사 번 일 번입니다. 자, 영장 집행 중에는 타인 출입을 금지할 수가 있고 종료 시까지 간수자를 붙일 수도 있습니다. 이 번 피의자를 상대로 이메일, 전자정보를 압수수색하는 것은 대물적 강제처분이기 때문에 허용되죠. 삼 번 우체국 통관 검사 절차에서 이루어지는 개봉이라든지 시료 채취, 성분 분석 등의 검사는 영장 없이 진행되었다 하더라도 위법이라고 볼 수는 없다. 맞죠? 사 번 이미 집행을 마쳤습니다. 그럼 끝난 거지, 그쵸? 유효기간이 남아있다 하여 그 영장 가지고 다시 압수할 수는 없는 거죠. 동일한 영장 갖고는 안 돼요. 다시 발부받아야 됩니다. 육십칠 번 적절한 것은 삼 번입니다. 일 번 자, 현행범 체포 현장이나 범죄 장소에서 소지자 등이 임의로 제출하는 물건을 영장 없이 압수할 수 있죠? 이백십팔 조에 따라서 사후 영장 필요 없다 했습니다. 이 번 범행 중 범행 직후의 장소에서 영장 없이 압수수색 검증을 할 수 있도록 규정한 이백십육 조 제삼 항은 자, 어느 하나라도 요건을 갖추지 못한 경우에는 위법하죠. 어, 이때 사후에 영장을 발부받았다면 어떨까? 치유가 될까? 아, 치유 안 됩니다. 앞에 것이 너무나 중대한 하자이기 때문에 사후 영장을 받았다 하더라도 하자가 치유가 안 됩니다.
삼 번 효력이 상실됐다는 거죠. 근데 다시 그 영장에 기해서, 즉 효력이 상실된 영장에 기해서 압수수색을 실시해서 물건을 압수했다 할 때 당연히 위법이죠. 위법이고 어, 몰수 효력에는 어떠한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맞습니다. 여러 명일 때는 그들 모두에게 제시해야 되죠. 따라서 관리 책임자에게 제시했다면 소지자에게도 따로 영장을 제시를 해야만 됩니다. 틀렸습니다. 육십팔 번 옳지 않은 것은 이 번입니다. 자, 기역번 쭉 읽어보시고 일체를 이루는 사항을 충분히 알 수 있도록 제시해야 되겠죠. 동그라미. 지방법원 판사가 한 압수수색 검증 영장 발부 여부에 대한 재판에 대해서는 준항고로 다툴 수가 있다. 준항고로 다툴 수 있는 것은 수사기관입니다. 지금 판사가 한 행위는 준항고로 다툴 수 있는 여지가 아닙니다. 삼 번. 자, 하드카피 이미지 문서로 출력할 수 있음에도 반출하여 가져갔다는 거죠. 가져갔을 때 직무집행지의 관할 법원에 취소 또는 변경을 청구할 수 있다. 이걸 뭐라 합니까? 준항고. 지금 수사기관의 처분에 대해서 법원에다가 취소 변경 청구할 수, 할 수 있다는 것은 사백십칠 조에 따라서 준항고 제기할 수 있다. 그 뜻입니다. 동그라미. 자, 피의자 아닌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보관자가 임의 제출하였는데 압수를 한 것은 영장주의 위배가 아니다. 그쵸? 어, 이백십팔 조입니다. 이백십팔 조에 따라서 이 차량은 영장 없이 압수 가능합니다. 동그라미. 사 번, 미음번. 금융회사가 발행한 매출전표의 거래자명에 대한 정보를 수사 목적으로 금융기관에 요구하는 경우에 법관이 발부한 영장에 의하지 않아도 된다. 영장에 의해야, 영, 이건 영장주의 요하입니다. 틀렸습니다. 그래서 해설도 가보면 이 거래 정보를 취득하기 위하여는 영장이 필요하고 영장이 필요합니다. 자, 육십구 번. 옳지 않은 것은 사 번 일 번입니다. 법관이 발부한 영장에 기해서 하는 것이 원칙이죠. 그리고 특정되어 있어야 되며 피의자 아닌 자의 신체 물건은 어, 압수할 물건이 있음을 <clears throat> 인정할 수 있는 경우에 한해서 수색할 수 있습니다.
이 번 피의자와 무관한 타인의 범죄 사실에 대한 녹음 파일을 압수한 경우에 이거는 적법한 절차에 따르지 아니하고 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피의자 무관한 타인이라고 했잖아요. 적법 절차 위반이기 때문에 증거를 쓸 수가 없습니다. 이메일 등 전자정보를 압수수색하는 것은 앞에서 풀었듯이 대물적 강제 처분이기 때문에 허용됩니다. 삼 번 자, 수색 장소에 있는 정보 처리 장치를 이용해서 원격지 저장 매체에서 수색 장소에 있는 정보 처리 장치 전자정보를 내리받아, 즉 다운받아 이를 압수하는 것은 위법입니까? 허용되는 거잖아요. 틀렸습니다. 사무실 등으로 옮기는 거. 자, 이것이 이러한 보장 참여 절차를 보장한 취지가 실질적으로 침해되었다면, 자, 혐의 사실 관련된 전자정보만을 복제 출력하였다 하더라도 이것은 침해라고 했, 했기 때문에 위법이라고 볼 수가 있겠지요.